안녕하세요, 북마존입니다. 살면서 흔히 듣는 말 중 하나가 사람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나이가 들수록 자신의 가치와 관념이 굳어지기에 바뀌는 게 좀처럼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글렌 파웰의 넷플릭스 영화 히트맨은 실제 사례를 예로 들면서 사람은 마음만 먹으면 충분히 바뀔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더구나 여러 가지 모습으로 말이죠. 도대체 뭘 어떻게 했길래 그럴 수 있었는지 궁금해서 히트맨을 봤습니다. 넷플릭스 영화 히트맨의 실제 주인공 게리 존슨은 이 캐릭터 연기에 탁월했던 경찰로 근무하는 동안 살인을 청부하려던 다수의 범죄자를 체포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루이지애나에서 태어난 게리 존슨은 베트남 전쟁에 군경찰로 파병 갔다가 돌아온 후에 보안관 사무실에서 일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에는 휴스턴 지방검찰청 수사관이 돼서 검찰을 위해 비디오 테이프를 검토하는 한편 파트타임으로 대학에서 주 이 회 심리학 수업을 가르쳤죠. 나분한 삶을 살던 게리에게 천구백팔십구 년 마침내 인생을 바꾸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언더커버로 가짜 청부살인업자가 돼서 남편을 제거하려던 캐시 스콧을 체포하게 된 거죠. 게리는 인간 카멜레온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변신과 연기에 완벽했습니다. 그의 이웃 직장 동료 학생들은 게리를 아주 평범하고 지루한 남자의 전형으로 봤습니다. 하지만 텍사스 암흑가 사람들은 그를 휴스턴에서 가장 위대한 프로페셔널 암살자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언더커버 경찰로 육십 명 이상의 범죄자를 감옥으로 보낼 정도로 유능했는데요. 임무를 수행하면서 사람들을 설득하여 자신이 진짜라고 믿게 만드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이야기가 시작되면 대학교에서 심리학을 가르치는 게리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강의 중에 게리가 도전하라고 이야기하자 이 말을 들은 수강생 한 명이 다른 수강생에게 속삭입니다.
혼다 시빅을 몰면서 도전을 이야기하다니.
혼다 시빅은 내구성과 안전성으로는 최고의 차지만 도전적인 사람이 몰고 싶은 차는 아니죠. 게리도 주변 사람들의 이러한 반응을 알지만 평범하고 반복적인 인생에 딱히 불만은 없습니다. 게리의 전 아내 엘리샤와 대화하는 장면에서 이 영화의 주제가 드러나는데요. 엘리샤는 사람이 바뀔 수 있다고 믿느냐고 묻습니다. 게리는 극히 작은 부분에서만 변할 것이라고 답변하지만 엘리샤는 많은 부분 바뀔 수 있다고 반론을 제기합니다. 이 대화가 이 영화의 주제이자 앞으로 전개될 사건의 복선인 셈이죠. 그나저나 이혼한 전 아내를 친구처럼 만나는 상황도 낯설거니와 전 남편에게 다른 여자 만나라고 적극 권하는 전 아내의 모습도 참 생소합니다.
게리가 엘리샤의 이론을 경험하는 기회는 갑작스럽게 찾아옵니다. 언더커버 수사관인 제스퍼가 학생을 폭행해서 정직당하는 바람에 대체 자원으로 게리가 낙점된 거죠. 생전 처음 살인 청부업자로 변신한 게리는 능수능란한 태도로 상대방을 속이고 체포에 성공합니다. 감시 차량에서 지켜보던 동료 수사관들이 깜짝 놀랄 정도였죠. 언더커버로서 게리는 아주 빠르게 진화합니다. 살인 청부자들의 신뢰를 높이기 위해서 가짜 문신을 새기거나 가발을 쓰거나 혹은 발음을 독특하게 하는 등 새로운 페르소나로 변신합니다. 게리가 놀라운 성공률을 기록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자신의 전공인 심리학적 기술을 능수능란하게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의뢰인들에게 공감하며 경청합니다. 덕분에 의뢰인들은 체포될 때까지 게리를 전혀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언더커버로 활약하면서 게리의 외면적인 모습과 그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게리가 연기하는 론은 진짜 자아보다 매력적이고 자신감 넘치며 호감을 주죠. 동료 경찰들은 론과 함께라면 모든 것을 바칠 것이라는 농담을 주고받을 정도이며 게리의 강의를 듣던 여대생들은 교수님이 매력적으로 바뀌었다며 속닥거립니다. 게리는 수업에서 프로이트가 제시했던 개념인 이드, 에고, 슈퍼에고의 개념을 가르칩니다. 그는 일상과 언더커버를 오가면서 이 세 가지 모습을 번갈아 보여주는데요. 심리학 교수일 때의 게리는 초자아적인 모습이지만 언더커버일 때는 자아적인 모습을 발현합니다. 론이라는 페르소나는 사회적 억압에서 벗어난 이드의 화신입니다. 게리는 언더커버 초반에는 역할과 현실을 철저히 구분합니다. 언더커버 활동은 사회적인 가면을 쓰는 것과 유사하다고 생각했죠. 언더커버 생활을 거듭하고 메디슨과의 관계가 깊어지면서 그는 론의 성격을 흡수합니다. 이 과정에서 자아는 새로운 정체성을 형성하며 진짜 자아와 가짜 자아의 경계가 흐려지게 됩니다. 정체성의 혼란을 겪던 게리는 메디슨과 만나면서 안정을 찾습니다. 게리는 남편의 살인을 청부하려는 메디슨에게 이 돈이면 무엇이든 다시 시작할 수 있다며 기회를 줍니다. 평소와 다른 게리의 행동에 동료들은 의아해하면서도 넘어가지만 제스퍼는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죠. 게리와 메디슨은 마침내 연인 사이가 됩니다. 이들 관계는 메디슨의 전남편 레이가 시신으로 발견되면서 위기를 맞는데요. 게리는 메디슨이 레이를 죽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자신의 정체를 털어놓습니다. 경찰은 레이에게 백만 달러의 보험금이 걸려있다는 사실에 메디슨을 유력한 용의자로 조사합니다. 유도신문을 위해서 메디슨의 집을 방문한 게리는 핸드폰 문자로 메디슨과 연기를 하며 위기를 넘깁니다. 하지만 제스퍼는 두 사람의 연기에 속지 않고 오히려 보험금의 일부를 요구하죠.
맥주를 마시던 제스퍼가 갑자기 기절합니다. 메디슨이 제스퍼의 맥주에 마약을 타놓았던 결과죠. 메디슨 역시 게리와 만나면서 새로운 인격으로 변화하고 있었던 겁니다. 메디슨의 두 차례 살인은 억압받던 삶을 되찾고 학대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과정입니다. 제스퍼의 죽음은 두 사람의 관계에서 전환점이 됩니다. 그녀를 신고할지 보호할지 게리가 결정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결국 게리는 자아의 입장을 선택하고 제스퍼의 목에 봉지를 씌워 마약 과다 복용으로 인한 사고사로 꾸밉니다. 물론 이 장면은 실제 게리의 삶이 아닌 감독의 허구죠. 게리는 학생들에게 각자의 현실은 시간에 따라 변할 수 있으니 변화를 받아들이고 바라는 자아를 쟁취하기 바란다고 이야기합니다. 게리 스스로 게리와 론의 자아를 결합한 새로운 인격으로의 변화를 경험하면서 내린 결론으로 보여지는데요. 두 사람은 결혼하고 아이를 낳아서 행복한 부부의 모습을 보입니다. 과연 이들은 새로운 정체성으로 미래에도 지금의 모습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변화를 미루며 엘리샤에게 실망을 주었던 게리의 실패한 결혼 이력을 고려할 때 두 사람의 관계는 적어도 첫 번째 결혼보다 긍정적일 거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 영화는 인격이 고정된 것이 아니라 상황과 선택에 따라 유동적으로 변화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게리의 변화 여정은 역할 연기를 넘어서 정체성의 본질을 탐구하는 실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감독은 게리의 사례를 통해 우리 모두가 가면 뒤에 숨겨진 또 다른 자아를 가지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자, 한번 거울을 보고 자문해 보시죠. 당신은 어떤 자아로 살고 있습니까? 이 영화에 대한 북마존 평점은 육 점 팔 점입니다.